안녕하세요. 사월 이십사일 금요일 comcom365 뉴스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어제 목요일 이십삼일 하루 동안 코로나 십구로 인한 사망자가 무려 사백칠 명으로 껑충 뛰었습니다. 이 수치는 전날에 비해 이 점 오 배 증가한 것이며 한 주 전과 비교해도 두 배가 훨씬 넘는 수치입니다. 현재 브라질의 전체 사망자는 총 삼천삼백십삼 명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상파울루주의 사망자 수는 천삼백사십오 명입니다. 전체 사망자 수의 절반에 육박합니다. 보건부가 가지고 있는 코로나 십구 기록에 대해 일곱 군데의 기관과 전문가가 사망자의 지표를 분석한 결과 브라질의 팬데믹 상황이 미국이나 유럽보다 더 빠른 확산을 보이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상파울루시는 코로나 십구로 인한 사망자의 장례식을 금지했으나 코로나 사망자의 야간 묘지 매장은 승인했습니다. 도리아 상파울루 주지사는 코로나 십구 감염 예방을 위해 오늘 금요일 이십사일 상파울루주 육백사십오 개의 도시 전역에서 마스크 착용을 권고하는 법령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집에서 나갈 때는 반드시 마스크를 사용하여야 합니다. 올해 오월 십일 어머니날이 다른 날로 대체될지도 모릅니다. 오월 십일이 격리조치 마지막 날과 겹치기 때문에 상파울루주 정부와 상인들은 대목인 어머니날을 다른 날로 옮겨 매출을 조금이라도 올려보겠다는 생각입니다. 연방경찰서장이 끝내 경질되었습니다. 볼소나로 대통령은 연방경찰서장을 자신이 지명하는 사람으로 바꾸려 했는데 이로 인해 공안부의 셀조 모로 장관과 여러 번 불화가 일었습니다. 셀조 모로 장관도 오늘 이십사일 오전 성명을 통해 사임을 밝혔습니다. 장관은 만약 현 연방경찰서장을 해고한다면 자신도 장관직을 그만두겠다는 발언을 한 바 있습니다. 볼소나로 대통령은 작년에도 자신의 직권으로 검찰의 수뇌를 바꾼 일이 있습니다. 사임한 셀지오 장관은 성명을 통해 자신이 장관으로 임명될 때 대통령은 정권을 보장해주겠다고 약속했는데 이를 예고도 없이 번복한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대통령의 돌발적이고 월권적인 여러 행보에 대한 비판도 감추지 않았습니다. 이번에 연방경찰서장과 장관이 동시에 바뀌어 셀지오 장관이 원하던 범죄 소탕 계획의 향방도 불투명해졌습니다. 주지사들과 국회의원, 경제인들도 침통해하는 상황입니다. 언론도 대통령이 정부의 중요한 요직을 자신의 측근으로 채우려 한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셀지오 장관의 사임 발표 직후 모든 국영 기업의 증시도 곤두박질 쳤습니다.
브라질의 헌법재판소 세우소 데 멜로 장관은 하원에서 요청한 볼소나로 대통령의 탄핵안에 대한 마이아 하원의장의 설명을 요청했습니다. 교포 동정입니다. 브라질 교포사회의 유지이자 교계 원로 목사인 문명철 목사님께서 지난 이십삼 일 향년 팔십구 세로 소천하셨습니다. 피라시카바시의 현대자동차 공장은 코로나 십구 팬데믹 사태 속에서 노조와 협상 후 직원들의 계약 기간을 한 달 동안 중지시켰습니다. 이탈리아에서는 최근 코로나 십구 감염 환자보다 회복되고 있는 환자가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정점을 찍고 이제는 회복세로 접어든 듯 보입니다. 이상 comcom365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comcom365 뉴스는 한분네트 뉴스에서 제공합니다.
우리 교포 여러분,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다 함께 이겨냅시다. 사회적 거리두기, 생명을 지키는 마음입니다. comcom365 코로나십구 캠페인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댓글 남겨주시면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